구글 모회사 알파벳 12,000명 감원, 주가 5.72% 급등. 서울 뉴스1 박형기 정윤미 기자. 구글 모회사 알파벳이 전 직원의 6%인 12,000명을 감원하다는 소식으로 주가가 6% 가까이 급등했다. 20일 뉴욕 증시에서 알파벳은 전거래일보다 5.72% 급등한 99.28달러를 기록했다. 이는 전일 알파벳이 12,000명의 해고를 발표했기 때문으로 보인다. 대량 해고는 기업 순익을 개선시키는 것은 물론 인플레이션 압력을 내리는 효과가 있다. 증권사 온다의 선임 시장 분석가 에드워드 모야는 대형 기술 기업들의 대규모 정리 해고 발표는 임금 압력이 상승하는 것을 막을 것이며 이는 연말까지 인플레이션을 목표치로 되돌릴 것이라고 평가했다. 앞서 순다르 피차이 알파벳 최고 경영자는 전일 우리는 대략 12,000명 상당의 인원 감축을 결정했다며 변화하는 경제적 현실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였다고 밝혔다. 이번 감원은 전 직원의 6%에 해당한다. 인사, 기술, 제품 등 전 직군을 망라하며 해외 법인도 예외는 없다. 로이터는 이번 해고는 전 세계적이며 특히 미국 직원들에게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다. 최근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인력 구조조정이 잇따르고 있다. 앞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 17일 전체 4.5%에 해당하는 10,000명 감원을 발표했다. 세계 최대 온라인 상거래 업체 아마존도 지난 4일 IT업계 역대 최대 규모인 18,000명 해고를 발표했다. 이메일 주소.